이공일삼 나라사랑 체험프로그램. 나라를 사랑하기 위해 모인 우리들, 지금 출발합니다. 첫째 날, 여수감옥과 관동법원 부지에서 우리들은 좁고 전기도 없는 곳에서 독립훈사들이 얼마나 참혹한 생활을 했는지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습니다. 둘째 날, 압록강 유람선에 탑승하여 압록강 및 북한을 조망했습니다.
압록강.
아, 유람선을 타고 북한 바로 앞에까지 갔는데 북한 사람들도 다 보고 인사도 하고 소리치면 다 들을 수 있는 거리인데도 함께하지 못한다는 것이 너무 안타깝고 슬프고 씁쓸했습니다.
육 미터나 되는 광개토 대왕비를 중국인들의 감시 속에서 사진도 못 찍고 우리는 하염없이 보기만 했습니다. 장수왕릉,
어, 광개토 대왕릉을 보니까 대왕의 무덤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너무 초라했지만 광개토 대왕비는 정말 거대하고 또 하지만 사, 안에서 사진을 못 찍어서 너무 아쉬웠어요.
오해분 오호묘.
벽화가 벽화가 손상되어서 정말 아쉬웠어요. 안타까웠어요.
뭐가? 방금 전에?
아니요, 오 회분 오 호묘.
셋째 날, 맑은 하늘 아래 기차로 천문봉을 등정하여 삼대가 덕을 쌓아야 볼 수 있다는 백두산 천지를 조망하였습니다.
백두산 보고 비룡폭포 보고
백두산. 감동. 장, 장난 아니야. 감동. 한라산은 잽도 안 되네.
대전에서 왔다는 걸 인식해줘.
아, 참고로 한라산은 한 여섯 번 갔다 온 것 같은데 한라산 여섯 번 가는 것보다 백두산 한 번을 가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해.
또 저희가 오늘 아침부터 백두산을 갔다 왔었죠? 한 말씀.
그렇죠.
음.
네, 백두산 천지를 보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러웠습니다. 저에게 이런 기회를 내려주신 조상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나라사랑 짱짱 좋은 것 같습니다.
병풍 모양으로 천지의 삼면을 둘러싸고 있는 비룡폭포를 본 후 우리들은 청산리 전적지로 이동했습니다.
선배. 어, 음.
응. 김좌진 장군 말.
넷째 날, 윤동주 생가.
사 일차에는 윤동주 시인의 생가와 일송장을 다녀왔는데 윤동주 시인의 생가 입구부터 중국 조선족 민족 시인이라는 큰 문구가 있어서 동북공정이 많이 진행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아서 마음이 아팠고 어, 안에 전시관을 둘러본 것과 촌장님의 설명을 들은 것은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윤동주 시인이 다녔던 학교, 기념관에서 사진, 화보, 책 등이 전시되어 당시의 윤동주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독립운동가들이 모여 항일의 의지를 불태우곤 했던 일송정.
또 일송정을 다녀왔었는데 일송정이 예전에 그 큰 소나무가 아니라 작은 소나무로 남아있어서 안타까웠지만 그 작은 소나무가 빨리 자라서 우리 후손들에게도 예전에 그 일송정처럼 애국심을 고취시켜줄 수 있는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섯째 날, 사라진 발해 왕궁터를 보면서 잊혀진 우리 역사를 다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발해 석등.
발해석등에 대해.
발해 석등이 고구려의 문화를 이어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교과서에서만 보던 것이 실제로 보니까 실, 어, 크고 아름다웠어요. 무척이나 예뻤던, 예뻤습니다.
청산리 대첩을 승리로 이끈 독립군의 영원한 김좌진 장군.
김좌진 장군 만세.
모든 일정을 다 마치고 삼 차 사조 대원들은 나라사랑 체험 프로그램 활동할 때만 나라에 대해 생각해보는 것이 아니라 다녀와서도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친구들 앞에서 우리가 다녀왔던 이야기들을 해주고 질문도 받으면서 특별한 날에만 애국심을 가지지 말고 우리나라를 위해 순국하신 독립운동가분들을 기억하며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겠다고 한 번 더 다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